안녕하세요. 오늘은 귀사에 큰 도움이 될 절세 전략, 자녀법인 설립을 통한 자금 출처 마련 및 증여세 절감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전략을 통해 기업을 자녀에게 승계하는 과정을 보다 효율적이고 경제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녀법인 설립을 통한 절세 방안은 현행 세법을 준수하면서도 기업 자산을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세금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글을 통해 기업 승계 계획이 더욱 효율적으로 진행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배당을 통한 자금 마련의 필요성. 기업의 이익을 자녀에게 배당으로 이전하려면 자녀가 해당 기업의 주식을 보유해야 합니다. 부모님이 보유한 주식 일부를 자녀에게 증여하는 것이 필요하며 현행 세법에 따라 5천만 원까지는 증여 공제 혜택이 있습니다. 이를 최대한 활용하여 주식을 증여할 수 있습니다. 차등 배당의 중요성 및 과세 강화. 차등 배당은 대주주가 배당을 포기하고 소액주주가 배당을 받아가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2021년부터 차등 배당에 대한 과세가 강화되어 대주주와 소액 주주 간의 배당 소득 차이가 큰 경우 세금 부담이 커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기존의 차등 배당 방식을 그대로 적용하기는 어려워졌습니다. 자녀법인을 통한 절세 전략. 자녀법인을 설립하여 자녀가 대주주로 있는 법인이 부모가 대주주인 법인으로부터 배당을 받는 방식으로 절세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배당 소득을 개인이 아닌 법인이 받게 하여 법인세만 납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모법인이 자녀법인에게 1억 원을 배당하고 자녀법인이 이를 수령하는 경우 자녀법인은 법인세만 납부하게 됩니다. 세금 계산 예시. 2023년 개정된 세법에 따르면 자녀법인이 모법인으로부터 1억 원을 배당받을 때 자녀법인의 지분율이 20% 이상 50% 미만인 경우 입금 불산입률은 80%입니다. 즉 1억 원 중 20%인 2천만 원만 과세 표준에 포함됩니다. 이를 구체적으로 계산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배당금 1억 원, 과세표준 2천만 원 1억 원의 20%, 법인세율 9% 과세표준 2억 원 이하 구간 가정, 법인세 2천만 원 9% 180만 원. 이와 같이 자녀법인은 1억 원의 배당을 받아도 180만 원의 법인세만 납부하면 됩니다. 이는 자녀가 직접 배당을 받아 납부해야 할 증여세보다 훨씬 적은 금액입니다. 자녀법인의 지분 보유 요건. 자녀법인이 모법인의 지분을 20% 이상 보유하면 차등 배당을 통한 절세 전략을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2023년 개정 이전에는 지분율이 30% 이상이어야 했으나 현재는 20%로 완화되어 자녀법인이 모법인의 지분을 확보하는 데 필요한 자금 부담이 줄어들었습니다. 추가 전략 자산 플랜. 자녀법인이 충분한 자본을 축적한 후 이를 활용하여 수익형 부동산을 매수하는 등 자산 플랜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산 플랜을 통해 자녀의 소득 출처를 명확히 하고 자녀가 모법인의 주식을 적은 세금으로 인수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결론 및 전문가의 도움. 이와 같은 전략을 통해 매년 1억 원씩 자녀에게 적은 세금으로 배당할 수 있으며 자녀의 자금 출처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모법인의 잉여금을 줄여 주식 가치를 낮추면 증여세 부담도 줄어듭니다. 이러한 전략을 체계적으로 활용하면 궁극적으로 자녀가 모법인의 주식을 적은 세금으로 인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중기이코노미의 컨설턴트로서 자녀법인 설립과 관련한 모든 절차와 전략을 전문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자녀 법인을 통한 절세 방안, 최신 세법 개정 사항에 대한 대응, 효율적인 자산관리 등 다양한 측면에서 귀사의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해드립니다. 상담을 통해 귀사의 상황에 가장 적합한 절세 전략을 마련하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나 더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